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6월 27일 LG씨엔에스 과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 단기 과열로 인해서 그동안 이 단일가 매매가 진행이 됐었는데 이게 끝나고 정상 거래가 시작이 됐습니다. 거래량 같은 경우 이 원래 상승을 이어가던 이때 거래량 회복해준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어제의 하락분 메워주는 상승 나와줬습니다. 일시적인 그냥 단순 반등일지 아니면 이거 상승 랠리 다시 이어지는 건지 이 기술적인 분석과 수급 그리고 이슈까지 전부 다 모아서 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시작 전에 영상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일단 현재 주가 거래량 동반한 강한 상승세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이미 11선 같은 경우 수렴을 했습니다. 이 매물대 구간 소화를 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매물이 굉장히 크죠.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여기 상향 돌파 나오면 윗매물대 이 구간 소화 가능한 상승 압력도 같이 동반해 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3거래일 만에 다시 반등이 나오는데 이게 단기 과열로 인해서 이 단일가 매매가 진행이 되면서 웅크려지고 있던 이 투자 심리가 터지듯이 나왔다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지금 기술적인 그냥 단순 반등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진짜 이 상승세를 계속해서 타고 올라가려면 수급이 동반이 돼야 되는데 요거 잠깐 볼게요. 오늘 전반적으로 보시게 되면 외국인과 기관은 담고 개인은 팔았습니다. 입장을 조금 보자면요. 기관 같은 경우는 저점 매수가 들어왔다. 이 포지션이고 외국인 같은 경우도 지금 그동안에 빠졌던 물량 한 번에 메워주면서 다시 한번 매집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개인 같은 경우는 빠지면서 주워 담았던 특히나 어제의 물량들, 오늘 일부 차익 실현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지금 외국인 같은 경우 더 많이 들어올 수 있는 자리인데 조금 매수세가 약한 부분이 있어요. 이거 잠깐 보면요. 지금 보시면 JP모건 서울에서 오늘 매도를 엄청 많이 때렸습니다. 이거 내용 잠깐 보면요. 이 JP모건에서 이 카카오뱅크의 경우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비중 축소로 이렇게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실제로 실적에 기여하기까지 시간이 걸린다. 지금의 주가 급등 정당화하기 어렵다. 이렇게 발언을 했는데요. 근데 이거 왜 여기까지 영향을 받느냐. 지금 시장에서 단순한 종목에 대한 기대감보다 이 스테이블 코인 자체에 대한 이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기대감이 더 크거든요. 그래서 이 관련주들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 전반적으로 같이 올랐던 부분이 있잖아요. 다만 이 카카오 같은 경우가 여기서 이 견제를 좀 받으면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일부 종목에 오늘 같은 경우는 좀 몰려서 매수가 들어갔습니다. 뭐 기관도 그렇고요. 외국인도 그렇고요. 거기서 이제 집중을 받고 있는 게 이 단기 과열도 해소되고 지금 거래량 같은 경우 같이 받쳐주고 있는 LG씨엔에스 이쪽으로 들어섰는데요. 더 상승폭을 좀 더 키울 수 있는 자리였어요. 외국인 매수 많이 들어왔고. 근데 JP모건 서울의 대량 이탈로 인해서 오늘 종가는 7.64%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제 이 앞으로 이제 나와야 되는 거 정부 정책이나 그리고 미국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 규제 이런 부분들 이슈가 계속해서 나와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한국 스테이블 코인에 굉장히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소식 들어오는 내용들 빠르게 캐치할 필요가 더 높아졌습니다. 그럼 이 상승 추세 상승으로 넘어가는 거, 이거 기술적 반등에서 진짜 이 추세 전환으로 넘어가는 거 어디까지 확인을 해야 되냐? 지금 일단은 좋은 건 거래량 살아나면서 나온 반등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거래량 동반된 이 작은 상승이라도 이 자리에서요. 나와준다. 이 매물대를 돌파하는 자리가 나와준다. 그러면 이게 뭐 상승이 작든 뭐 변동성이든 뭐 적어도 월요일까지는 지켜보면 선명하게 자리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에 따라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님들 이 변동성 이용하면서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 뭐 해야 돼요? 매매 거래 하셔야 됩니다. 제가 강조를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혼자 안 되시면 제가 위에 번호 010-4903-7423으로 코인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관련된 정보들이랑 이 타점까지 공유 무료로 해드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이 포트폴리오 rebalancing하는 방법, 매매 거래로 구체적으로 제가 왜 해야 되는지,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 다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럼 오늘 같은 날 우리 구독자분들, 주주님들 뭐 하셨어야죠? 매매 거래 하셨어야 됩니다. 올라올 때 일부 팔고 잠시 눌러줄 때 조금씩 담아서 평단가 조정을 하셨어야 되는데요. 사실 오늘 분봉 잠깐 보면요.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 오늘 진짜 매매 거래하기 조금 애매했습니다. 올라갔다 눌리고 올라가는 거, 이 자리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사실 구분하기가 좀 어려웠단 말이죠.
하지만 우리 대응방에서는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추세 꺾이는 거, 추세 꺾이고 있다라는 부분 확인해가지고 타점이 전부 다 나갔기 때문에 매매거래 잘 하셨을 수 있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최대한 빠르게 타점까지 보내드렸고요. 혼자서 끙끙거린다고 해서 답이 나오는 건 아닙니다. 어렵다 생각하지 마시고, 위에 보이는 이 번호 010-4903-7423으로 코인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이제 기술적 반등 나왔고요. 추세 완전하게 상승으로 다시 타기 시작할 때 그럼 예상할 수 있는 어차피 나올 소식들이 있습니다. 정부에서 지자체에서 이미 블록체인 사업 경험이 이미 있고, 그리고 행안부랑 한국은행, 금융결제원이랑 CBDC 관련된 기술 협업한 이력 이미 있는 LG씨엔에스, 지금 특히 AI 블록체인 융합 기술을 지금 데이터 센터에 적용한다는 점에서 이 LG씨엔에스 국내 대표 수혜 테마주로 뜰 수밖에 없다 보여지거든요. 이 내용 뉴스 계속해서 나와줄 거고요. 지금 한국에서는 이렇지만 또 미국에서도 어떻게 될지 흐름도 봐야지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보게 되면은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미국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도 개발을 지금 직접 하고 있고요. 대형 은행들 다 발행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스테이블 코인 이슈 지금 계속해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만 봐도요. 우리 주주님들, 구독자님들 제발 매매 거래 많이 하세요. 정말 꼭 하셔야 됩니다. 제가 추가 투자금도 넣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가진 걸로 하시라고. 왜냐? 지금 B2 문제 이 얘기가 많이 나오면서 이 신용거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근데 이거 진짜 올라갈 땐 오히려 힘을 더 내주기 때문에 좋은데요. 떨어진다? 와, 전 진짜 이런 경우에는 진짜 물도 목구멍으로 못 넘겨요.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매매 거래하면서 리스크 관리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추가로 내가 주머니에 쌈짓돈이 있다. 이거는 다른 거에 투자하세요. 이 투자금이 하나에 쏠리는 거 리스크 관리에도 좋지 않고요. 투자 자체가 이 돈이 이게 순환이 돼야 된다는 거거든요. 이거 순환시키는 게 투자예요. 투자로서 이 순환이 안 된다 그러면 역할 끝난 거기 때문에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여러 종목 하시라는 거 절대 아닙니다. LG씨엔에스 이거 하나에만 몰빵하시거나 지금 이미 들어간 게 많은데 더 추가적으로 넣지 마시라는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안전한 매매 거래로 포트폴리오 rebalancing하는 방법 상세하게 알려드린 거고요. 그에 따른 타점 같은 경우 어렵다 하시는 분들 대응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이라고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제가 사실 영상으로 올려드리는 건 좀 늦어지는 경향도 있고 상황이 달라지는 경우 즉각적인 대응이 어렵기 때문에 바로 확인할 수 있는 대응방을 운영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타점 같은 경우도 대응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 위에 번호 010-4903-7423 여기로 코인이라고 문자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즉시 입장 가능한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LG씨엔에스 여기까지 하고요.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종목을 좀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4월에 매수 추천을 해드렸던 종목 11개 중에 지금 8개 같은 경우는 이제 매도를 진행을 했고요. 이번 달까지 아직 보유 중인 종목 3개가 남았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을 이제 촬영을 하기 시작하면서 같이 분석하고 내용 같은 경우는 이 대응방 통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4월에 추천드린 종목들, 이 매도된 기준으로 해서 누적 수익률 256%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뭐 세금이나 거래 수수료 이거 빼면 좀 줄어들겠죠. 이제 6월로 넘어오면서 제가 5월에 드렸던 종목들 이제 오픈해 드릴 건데요. 4월보다는 종목 수가 적었습니다. 총 7개 종목 중에서요. 지금 4종목 같은 경우는 완전히 전부 다 청산을 끝냈고요. 3종목 같은 경우는 현재 이제 50% 부분 매도, 부분 청산이 나간 상태입니다. 5월 종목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 보유기간이 길지 않았습니다. 시장 흐름 같은 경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미리 체크하고 진입을 했기 때문에 차트 같은 경우도 같이 한번 보시면 대부분 이 무릎에 사서 그리고 어깨에 파는 정석적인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제가 또 안전한 거 좋아하잖아요. <laughs> 이제 6월에 미리 받은 종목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함께 할 거고요. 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누르시게 되면요. 써니의 비밀과외방 여기 링크 누르셔서 입장 요청해 주시면 되거든요. 제가 원래 카카오톡에서 진행을 했다가 영상을 올리면서 이제 아예 이 텔레그램 쪽으로 해서 옮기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직 인원 제한 같은 경우는 없는데요. 다만 너무 많은 분들 함께 하기에는 종목에 좀 제한이 생길 수가 있어서요. 인원이 어느 정도 모였다 하면 인원 제한을 좀 할 예정입니다. 제한되기 전에 빨리 입장 요청해 주시는 게 좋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진행을 하는 거니까요. 또 아무나 들어올 수 있게 되면 이 구독자분들이 피해를 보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서요. 지금 보이는 위에 번호로 010-4903-7423으로 텔레그램 입장 요청하셨을 때 설정해둔 이름이나 아니면 닉네임 별도로 지정해 놓으신 게 있다. 그러면 요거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요. 확인 후에 입장 승인해드릴 예정이고요. 광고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조금 번거롭더라도 협조해 주시면 클린하게 과외방 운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마음 넓은 구독자분들의 협조 부탁드리겠고요.
정신없이 많은 종목을 드리는 게 아니고 보시면 거의 한 달간 10종목 내외로 드리기 때문에 바쁜 분들도 잠깐 짬내서 들어오실 수 있도록, 따라오실 수 있도록 운영을 할 거고요. 사실 저는 이 텐버거라는 거 엄청 요즘에 많이 얘기가 <laughs> 나오죠. 근데 저는 이런 거 못 드려요. 안전제일주의라서 그래도 수익표 이제 수익성 보시면 이 표 보시게 되면 아시겠지만 꽤나 안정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 시황이나 이슈 있는 종목들에 대한 뉴스 계속해서 올려드릴 거고요. 제가 추천해드린 종목에 대한 실시간 분석 계속해서 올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유 있는 종목 선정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직접 체감해 보시는 것도 주식 투자하시는 데에 크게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이 텔레그램 이 입장이 조금 거부감이 있으시다, 이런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런 경우에는 여기 동일하게 비밀과외방 입장 링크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요. 구독자 무료 혜택 받기 링크가 따로 있습니다. 요거 누르시게 되면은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메일 체크하시고 연락처 남겨주신 다음에 이 부분에 내 답변 이쪽에 제가 영상이나 대응방 운영 중인 종목이 아니라서 확인이 어려웠던 종목에 대한 이 분석을 원하신다면 평단가 비중 보내주시면 분석 자료 메일로 받는 것도 가능하시고요. 이 매매기법 자료나 아니면 매집주 공유 같은 경우 이런 거 원하시는 거는 따로 여기서 적어주시면 텔레그램 입장이 아니더라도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진행하는 무료 혜택입니다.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과외는 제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더 쉽고 유익한 정보 가지고 오겠습니다. 노력하고 있는 써니를 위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 전이시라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